대표님 제자분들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대표님의 장점.
욕하면 안 되는.
잘생겼어.
말을, 말을 제대로 해야지.
제 아버지 같은, 제이의 아버지 같은.
<laughs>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와서 준비하고 계시네요.
아, 네네네. 네네네. 제가 이제 홀 좀 준비할 게 있어가지고, 네, 일찍 좀 나왔습니다.
카메라 보시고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저는 국밥 육오 포항 본점 어, 대표고 김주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국밥집을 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었어요?
네네네. 제가 지금 사실 이제 지금 세 가지 일을 좀 하고 있는데요.
아, 세 가지나 하고 계세요?
네, 네네네네.
아,
이제 낮에는 이렇게 국밥집도 운영을 하고 있고, 저녁에는 이제 제가 사실 보컬 트레이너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부산예술대학교에 또 교수로 재직을 또 하고 있어가지고, 주 업무는 사실 이제 보컬, 이제 실용음악 보컬 트레이너인데, 요거를 좀 도전을 해보고 싶어서 이제 한지는 이제 일 년 좀 이제 다 돼 가는 것 같아요.
보컬을 하시다가 갑자기 국밥으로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하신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아, 사실 저희 장모님께서 이제 울산에서 하고 계신데, 맛집으로 울산에서는 좀 자리 잡으신 상황이라서 제가 국밥 원래 좀 좋아했는데, 어, 전국에 여행 갈 때마다 사실 챙겨 먹는 게 사실 국밥이거든요. 제일 맛있게 느꼈던 게 부산에서 먹었던 국밥인데, 장모님 국밥을 딱 먹었는데, 와, 제가 먹었던 국밥 중에 제일 진짜 맛있어가지고, 와, 이거는 제가 사는 곳에도 좀 보여드리고 싶다, 맛을. 예.
아,
그래서 제가 어, 장모님이 하시는 국밥집을 가서 일을 배우고 레시피를 배워서 여기 좀 차리게 됐습니다. 네.
장모님께서 이렇게 순순히 레시피를 알려주신 건가요?
아, 그렇죠. 이제 뭐 <laughs> 부탁을 드렸는데 어, 좀 흔쾌히 또 이렇게, 네, 해주셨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서 이렇게 판매하시는 국밥의 그 국물을 어디서 이렇게 사오시거나 하신 게 아니라 장모님 레시피로 이렇게 운영을 하시는 거네요.
네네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국밥집을 보면은 주문을 해서 어디서 이제 업체에서 받아오시거나, 근데 저희는 이제 사골로 해서 직접 여기 육수를 이제 끓이기 때문에 그거에서 좀 차이가 좀 큰 것 같아요. 손님들께서도 좀 뭐 깔끔하다, 담백하다, 맛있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요즘은 다 이렇게 이제 주문을 테이블 오더로 돼 있기 때문에 테이블 오더 다 켜고 포스기 다 켜놓고 스타트 할 수 있게 딱 준비를 해놓는 거예요.
어, 대표님, 이, 이건 다 뭐예요?
이거 이제 테이블 오더에 들어가는 충전 방식인데, 원래 여기 이제 횟집 하던 자리였거든요. 원래대로 하려면 이제 땅을 다 파서 해야 돼가지고 이제 테이블 오더를 하다 보니까 이제 충전식으로, 네, 요렇게. 음.
아니, 근데 테이블 오더를 쓰시게 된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이게 손님들 많은 식당을 방문하니까 주문 누락이 좀 많더라고. 주문 누락. 사실 이걸 써보니까 뭐 인건비 절감 차원에서도 좀 좋지만 저희가 말할 필요가 없어요. 주방에서는 올라오는 거 그대로 해서 그대로 조리하면 되고, 홀은 그대로 해서 아, 뭐가 나왔다 하면 되니까 되게 편한 것 같아요. 네.
소통에 오류가 날 일이 거의 없겠네요.
네네네네네 네, 거의 없습니다.
아,
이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마감 때 충전해 놓으면 이렇게 하루 종일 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어,
네네네.
어, 대표님 시계가 엄청 <laughs> 좋은 것 같은데요?
음. 아, 네, 이거 좋은 건 아닙니다. 예.
<laughs>
예.
너무 이쁘죠?
네.
너무 이쁜 새가 우리 집에 날아왔어요 오늘.
길조인가?
아니,
어, 가네?
이제 육오라는 것도 제가 만든 거고, 이제 육수로 오감을 자극하다, 이것도 제가 완전 순수한 제 아이디어에서 나온 거라서 좀 뿌듯합니다, 제가 사실.
아,
네. <laughs>
아니, 그럼 국밥 육오라고 이렇게 지으신 이유도 있으신 건가요?
그렇죠. 이제 여기 주소가 장량중앙로 이제 육십오 번 길이거든요.
아,
보통 브랜드 보면은 이제 뭐, 뭐 땡땡 국밥 뭐 이런 게 많잖아요. 뭐 무슨 무슨 당 뭐 이렇게 많은데 좀 흔한 이름을 하기 좀 싫어가지고 어떤 걸 할까 해서 숫자를 좀 넣어보면 어떨까. 그래서 어, 그러면 주소가 여기니까 주소를 그냥 넣어서 국밥 이름을 짓자. 그래서 짓게 됐고요. 처음에는 손님들이 이제 육천오백 원인지 알고, 예, 야, 뭐야 육천오백 원 아니네 이런 분도 좀 계셨는데 이제 뭐 거의 다 됐습니다.
아, <laughs>
마무리하고. 아, 자판기, 커피 자판기 좀 체크해야 되고요.
네.
저거 달력. <laughs> 항상 제가 바꾸는 달력.
아,
예, 저기 또 바꿔야 되고. 제가 맨날 올라가야 됩니다. 이게, 이게 올라가서, 예, 어제 안 바꿔놨는데 또, 아, 며칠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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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가 십오 일이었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 어제, 이, 네, 안 바꿔놨네요.
아,
네. 바꿔놨어야 되는데, 아, 이런 거 체크하고, 자판기 이제 물이 좀 충분한지 체크도 좀 하고.
이쪽 면은 다 통유리여가지고 개방감이 엄청 좋네요.
네네네. 원래 여기 인테리어는 다 막아져 있었거든요.
네.
검은 걸로. 근데 저희가 여기도 그렇고 좀 다 막아져 있었는데, 저희가 좀, 좀 환한 걸 좋아해서 다 좀 뜯어냈습니다. 그래서 네.
아니, 그러면 이 가게를 처음에 오픈하실 때 창업비가 얼마 정도 나왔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어, 벽이라든지 이런 뭐 칸막이 이런 것만 했고, 원래 테이블도 다 있던 거고, 예, 그 다음에 저희 뭐 로고 만들고 천 하고 해서 권리금 포함해서 한 오천만 원 정도, 오, 육천 정도 든 것 같아요.
네. 아, 수입은 얼마 정도 나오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초반에 오픈할 때는 확 올랐다가 좀 떨어졌다가 지금 좀 이제 또 다시 올라가는 추세라서 월 매출 한 이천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일 년 조금 더 안 됐기 때문에 한 뭐 조금 더 지켜보면서 할 예정입니다. 마케팅은 찌라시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그 팜플렛? 네.
네.
그런 거는 사실 하려고 했는데 옛날 방식이라서 반응이 없어서 그냥 에스엔에스로 많이 하고 있고, 여기 바로 앞에 아파트가 있는데 아파트 주민들도 드셔보시고 자기 가족분들한테 이렇게 야, 거기 꼭 먹어봐라. 그리고 데리고 오신 분도 많고요. 야, 여기 진짜 맛있다. 가자 같이. 그래서 외식 때도 이제 데리고 오시고. 그러니까 이제 입소문이 사실 제일 좀 큰 그건 것 같아요. 뭐 매출적인 부분도 있지만 제가 또 요식업계도 도전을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음악을 하고 있지만 제가 안 해본 분야에 대해서 해보자 일단. 사실 실패할 수도 있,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어, 실패할 걸 계속 생각해서 미루고 미루고 하기 싫어가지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좀 제가 그랬었는데 제가 이제 사십이 넘어가면서 도전을 계속 하면서 좀 음, 인생을 좀 살아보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돼서 그렇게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아까 일 주년 할인 행사 이런 말씀을 하시던데.
네네네. 지금 일 주년 기념으로 전 메뉴 이천 원 할인 행사하고 있고, 육오라는 타이틀이 있으니까 제가 또 유월 오일 날 돼지국밥 육천오백 원 할인 행사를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
할 겁니다. 뭐 이 영상 보시는 분은 유월 오일 날 또 오셔도 되고, 이벤트 공지가 또 올라갈 거예요. 네, 에스엔에스, 뭐 인스타그램이나 네이버에 올라갈 건데, 또 이제 이거, 이걸 또 할, 한 계기가 육오라는 간판을 보고 육천오백 원인지 알고 들어오신 손님분들이 좀 있었어요.
아. 네.
아, 그러면 그분들 생각처럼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또 기획을 또 하게 됐고.
음.
네.
선생님, 지금 식사하고 계신데 맛이 어떠세요?
아, 굉장히 맛있습니다. 제가 본 국밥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혹시 또 하, 하고 싶은 말씀 없으, 없으신가요?
너무 맛있어서 하고 싶은 말이 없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밑반찬들은 이거 다 만드시는 건가요?
네네, 깍두기 직접 담그고요. 어, 이런 것들. 사실 국밥집이라서 크게 반찬이 나가는 건 없거든요. 요즘 손님들은 드셔보시면 사실 아시거든요. 아, 이걸 만들었다, 사왔다, 이걸 아시기 때문에 깍두기 되게 맛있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반응이 좋습니다. 저도 뭐 국밥집 많이 다녀봤지만 담그는 거랑 사오는 거랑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왔나? 앉아, 앉아, 앉아.
어, 대표님, 이분들도 아시는 분인가요?
같이, 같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네. 요 친구들도 제 제자들.
제자분들도 이렇게 평소에 식사를 많이 하러 오시네요.
저희가 처음 오픈하기 전에 타 국밥이랑 같이 비교도 해보고 어느 게 더 맛있냐, 블라인드 테스트 그것도 해보고, 사실 아무리 그래도 맛이 자기 입맛에 안 맞으면 안 올 거거든요.
그쵸, 맞아요.
자기들 입맛에도 맞고 뭐 맛있다고도 해, 음, 해주고, 그래서 음, 이렇게 자주 오는 편입니다. 네, 그리고 서울로 이제 대학을 간 제자가 있는데 얼마 전에 연락 와서 이제 하, 국밥 너무 먹고 싶다고 또 연락도 왔고.
네. 그런 얘기 들으면 진짜 뿌듯하시겠네요.
그죠. 맛이 없는 건 아니구나, 이제 잘 하고 있구나, 뭐 이렇게 생각은 들죠.
대표님 제자분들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대표님의 장점.
욕하면 안 되는
잘생겼어.
말을 말을 제대로 해야지.
제 아버지 같은, 제이의 아버지 같은.
국밥이 진짜 맛있어요?
네, 진짜 맛있어요.
어, 어, 표정부터 달라지는데요? 가맹 문의도 이렇게 들어오지 않나요?
아, 그렇죠. 중학교 동창이 지금 창원에서 국밥집을 하려고 하는데 요거를 좀 해줄 수 없냐. 그래서 제가 프랜차이즈를 처음에 생각을 안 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반응을 보고 좋으면 프랜차이즈 생각도 하고 있는데 지금 저랑 어떻게 조금 사업적으로 풀어서 할지 지금 그 단계는 와 있습니다. 그리고 드셔보신 분 중에 체인점 내볼 생각 없냐 이렇게 하신 분도 있고, 사업적으로 어떻게 풀어갈지를 고민 중이에요.
그러면 말이 나와서 그런데 국밥집을 창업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있죠, 있죠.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언을 해주신다면.
편하게 할 수 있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국물을 받아 쓴다든지 김치 깍두기를 요즘엔 다 파니까 사서 쓴다든지, 그럼 일이 줄어들 수는 있습니다. 근데 편하게 한 만큼 사실 손님들이 찾진 않아요. 요즘에는 워낙 미식가 분들도 많고 하나를 먹어도 좀 맛있게 먹자는 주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맛이 제일 우선일 것 같고요. 맛에 대한 자부심이 생기시면 과감하게 도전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요, 왜요?
아니 그거는 그거 아닌데 얘기.
대표님, 지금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이제 오늘 나갈 이제 겉절이죠, 김치. 그래서 배추도 국내산을 해가지고 제가 양념은 미리 만들어 놔서
아,
이제 아무래도 아침에 바로 하, 하는 게 맛있잖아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신선하게 드실 수 있게 어제 배추가 와서 다 미리 정리를 해놓고 아침에 나갈 때, 나가기 전에 바로 무쳐서 딱 나갈 수 있게, 깍두기는 익은 걸 먹을 수 있게 하고 또 김치는 또 겉절이식으로 먹을 수 있게 하면 손님들 되게 좋아하세요. 아, 진짜 든든하게 한 끼 먹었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뒤에 이렇게 끓고 있는 건 어떤 거예요?
네. 저희가 어, 미리 육수 낸 거를 오늘 이제 당일 점심 나갈 분량을 이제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
와, 진짜 뽀얗다.
뽀얗죠? 네, 사골이다 보니까 색깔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주방도 엄청 깨끗해서 제가 살짝 놀랐어요. <laughs>
저희 막내 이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좀 깔끔한 성격이라 가지고 최대한 깔끔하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없어요. 그 전 가맹점이 다 이래 되는 거예요?
그쵸?
대표님, 지금은 어떤 상황이었어요?
네. 아, 뭐 큰 상은 아니고 이제 그 카드 비씨랑 우리랑 분리됐다고 해서 저희가 세트가 두 가지 구성이 있거든요. 나홀로 수육 세트랑 나홀로 순대 세트 두 가지 구성이 있어서 순대랑 국밥을 선택해서 드실 수도 있고 수육이랑 국밥을 선택해서 드실 수도 있고, 요런, 요 상차림으로. 사진이랑 다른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나올 때.
맞아요.
예. 저희는 이제 이렇게 그대로 찍어서 개수까지 똑같습니다. 수육이랑 부추? 찌도 저희가 만들거든요. 그리고 같이 먹어도 맛있고, 이렇게 하면 되게 만족하시죠.
네.
돼지 두 개.
대표님, 근데 특이하게 국밥에 이렇게 놋그릇을 쓰는 건 전 사실 처음 본 것 같거든요.
네네. 네. 음. 네. 말씀하신 대로 좀 특이한 것도 있고, 노크를 쓰는 걸 되게 좀 깔끔하다, 이쁘다 이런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결정적으로 금색을 좋아합니다. 좋아하고, 보시면 알겠지만 뭐 저것도 로고도 금색이고, 저희가 이제 주로 미는 색이 이제 녹색, 빨강, 금 이렇게 이제 색깔을 정해놓고 해서, 보시면 숟가락도 다 저희가 이제 금색이거든요. 도장을 해서 네.
아,
이게 금색으로 돼 있고 젓가락.
아 정말요?
네.
<laughs> 아, 애기 것도 다 금색이에요?
네. 애기 숟가락 포크도 이제 물컵도 이제 금색이고, 여기 이제 애기들 거.
와, 진짜 신경 많이 쓰셨네요.
네. 이런 디테일이 손님들에게 좀 뭔가 어, 감동을 주지 않을까. 음식은 서민 음식이지만 대접은 왕처럼.
사실 저도 어제 먹어봤는데 이 놋그릇으로 나오니까 기분이 좀 좋더라고요.
네. 네. 그죠. 국밥이지만 대접받는 느낌을 드리고 싶어서, 사실 뭐 인테리어도 그렇지만 맛이 없으면 안 되니까 제일 신경 쓴 게 이제 맛. 그리고 맛만 있으면 된다 이거보다는 이제 식사하시는 동안 머무는 환경이 되게 깔끔하고 좋아야 된다. 편안하게 식사하시다 가셔야 된다. 요런 게 음, 요렇게 디테일함을 좀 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제 대표님들 인터뷰를 많이 다니는데 대표님들의 공통점이 실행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사실 이제 제일 또 큰 계기가 저희 어머님이 이제 유방암 초기, 또 폐암도 초기, 요렇게 두 개가 생기셔가지고 다행히 지금 치료 잘 받고 이제 항암 치료도 안 하고 잘 하고 계신데, 그때 어머니 모시고 대학병원을 가면서 아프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우리나라에. 되게 좀 아, 아프고 이렇게 한 모습도 많이 봐서, 아, 우리가 진짜 건강만 해도 참 되게 감사한 삶이구나 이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하루하루 진짜 좀 소중하게 보내자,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고 가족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좀 실행력에 빨리 옮기고, 언제까지나 뭐 기다리기에는 너무 우리 삶이 짧다 이런 생각을 좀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그런 계기가 아무래도 제가 행동으로 뭔가를 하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았나. 성공하신 분들의 스토리를 많이 보면서 이 책이 항상 있더라고요. 뭐 때문에 저렇게 책을 많이 강조하지 해서 책을 읽었는데 제 삶이랑 너무 맞다고 생각하는 책이 사실 김승호 회장님 책이거든요. 그 책은 정말 하루 이틀만 다 읽었던 것 같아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 중에서 책을 뭘 읽을지 고민이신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하는 책입니다. 네.
그럼 혹시 읽으셨던 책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문구가 있으셨나요?
네. 제가 이거 인스타에도 올려져 있는데, 생각만 가득한 칸트의 입에는 조만간 거미줄이 쳐진다. 행동하는 나폴레옹이 되어라. 이런 구절이 있거든요.
대표님, 오늘 촬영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네네. 네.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최선을 다해서 하긴 했는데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제 생각들을 말씀드렸는데 네, 공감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신 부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다들 어려운 시기잖아요. 어떻게 할지 말지를 고민 중이신 부분이 있다면 과감하게 해보시라고 제가 적극적으로 말씀드리고 싶고, 저도 사실 옛날에 많이 실행력이 없고 조금 그런 부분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과감하게 좀 많이 하는 편이라서 어, 해보시면 뭔가 결과가 있고 그게 성공이 되든 실패가 되든 뭔가를 할 때 무조건 도움이 된다. 지금 고민 중이신 게 있으시면 과감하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또 이후에 일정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이제 점심까지 다 마무리가 됐고 이제 저희가 브레이크 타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아, 제 본업인 실용음악 학원을 가서 강의가 있어서 이제 저는 이제 가봐야 됩니다.
이제 그럼 또 일정 하러 가셔야 되니까 저는 촬영 여기서 마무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네, 앞치마를 벗고 이제 갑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대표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